자,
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웃어줘야지.
웃고 있는데요.
<laughs>
<laughs>
우리 오늘부터 우리 락다운.
영상이야? 아이, another six lockdown, six lockdown. 여섯 번째 락다운.
8시부터인데 지금 7시 15분. 유경, 클로이쌤 락다운 뭐 할 거야?
인사 한번 해줘. 아, 나 이거 분명히 쓰던데 이거 뭐야?
저요 넷플릭스 볼 거예요.
넷플릭스 본다고?
네.
야, 넷플릭스 보면 안 되지. 이미지 트레이닝.
에밀리쌤 뭐 할 거야? 뭐야?
어디?
유니쌤
안 거예요.
숙제한다고? 아, 이거 손님이 줬어. 먹어봐.
작가스. 아니, 눌렀는데 계속 나와.
맛있어 진짜. 먹어봐.
역시 미용실.
아니 그게 아니라, 야, 이게 덩어리로
바닥에서 머리
손님이 오늘, 아, 조용히 좀 해봐.
나오는 거 뭐야?
진짜.
아, 뭐가? 아니, 뭐?
손님이 오늘 케이크 주고 갔어요.
왜 말을 못하게?
너 너무 시끄러워.
에?
너무 시끄러워요. 우리 또 락다운이야.
아니, 뭐 할지.
마당에서 마당에서.
아니, 너네 뭐 가리켰는지 그거 해놔야지.
네? 그거 봤어요?
아, 단장이야? 아,
대박 언니 바를 거야? 아니 안 발라.
컬러가?
아니야, 안 할 거야.
컬러를 지금 어떻게 해?
바르고 집에서 살 거야.
안 해. 나 노랗게 살 거야. 노랗게 올 거야.
아니, 샴푸해. 그냥 샴푸로 살짝 하면 되잖아.
샴푸로 해 지금 빨리.
안 해요.
샴푸.
그럼
안 해요. 노랗게 살 거예요.
아니야, 그러지 마.
노랗게 살 거예요.
지금 빨리 샴푸로 해서
지금
노란 거
해.
샴푸해. 야, 빨리 샴푸해줘.
좋아요. 싫어요.
토너.
해, 토너 해.
싫어요. 싫어요.
하라고 해도 지랄이야, 씨.
야, 그거 왜 가지고 와? <laughs> 그거 손 왜 댔어?
제가 가져갈게.
<laughs> 왜 그거 왜 가지고 와?
아, 훔쳐갈라 했는데.
왜 가지고 와? 뭐라고?
<laughs> 훔쳐갈라 했는데.
사간다고?
아, 아니요.
<laughs> 사가는 거랑
제외.
훔쳐간다.
약간 느낌이 달랐어 지금.
야, 근데 이게 왜 집중돼 있어, 여기? 문 여기 왜 들어와 있는 거냐, 근데?
그러니까.
아, 나 데이트에서 힙밤 살라 그랬는데 힙밤이 없네.
아, 힙밤 없어, 없어.
10분 아닌가.
아, 힙밤 없어?
힙밤 없어. 네. 여기 안에 여기 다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최근에 두 개 남아있는 거 다 뜯었어요.
아, 여기가 없어. 아, 두 개 있는 걸 뜯었다고? 그럼 시켜야 되네.
저희 PPT도 없어요.
PPT 통 따로 이제 시켜야 돼.
와, 그거 막 잘못 왔다고 막 지랄할 때는 언제고 다 써버렸네.
다 썼어. 진짜, 와.
좋지? 다시, 그럼 시켜 다시.
나쁘지 않아. 시켜야 돼.
<laughs> 야, 유경아, 너 빨리 하고 싶으면 여기서 빨리 샴푸.
아, 싫어요. 저 노랗게 살 거예요. 노랗게 살다 노랗게 올래요.
아, 나 미안.
그럼 어제 하지.
미안, 미안.
아깝다.
아, 어제 모델 했잖아요.
아니, 모델 하고 나서 하지. 내가 발라주잖아.
쌤한테 어떻게 부탁해요. 쌤도 힘드신데.
지금 어제,
뭐래 갑자기.
어? 카이쌤 어제 지훈이 머리 발라줬다고 하지 않았어?
그래. 어차피 그럼 바른 김에 바로 가면 되는데.
카이쌤이 바르는 거 싫대잖아.
나 싫어하는 적 없는데, 그지?
아니, 유경이가 싫다고.
아, 유경, 아, 내가 바른 게 싫다고?
내가 바른 게 싫다고?
네.
야, 나 같은 금손이, 씨, 어?
아,
쟤처럼 똥손하고 갔나?
누구야?
누구 얘기하는 거야?
어, 너지, 너.
쌤이요.
똥손.
어이가 없네.
예은이 머리 예쁘게 하고 락다운하네.
<laughs> 머리 예쁘게 하고 락다운 하네?
나 노랗게 살 거야.
애들이 다 이렇게 흩어져. 아이씨, 영상을 찍을 수가 없네. 쌤.
찍지 말라고요.
뭐라고?
찍지 말라고요.
찍지 말라고?
초상권이 있어요.
알았어, 얼굴 안 찍어. 뒤통수만 찍고 있어 지금. 뒤통수 완전 이쁜데? 집에서 잘 쉬고 아프지 말고.
네. 잘 쉬세요. 다시 와야죠.
야, 니네 신발 가져 나와서 뭐 하는 거야?
아이고 다리야. 나 별거 다 땡내였어요. 요새 컨텐츠 없어.
우리 컨텐츠 없어 지금. <laughs> 우리 미용사 여자분들, 미용사분들 맨날 힐 신고 일하니까 끝나면 이렇게 낮은 걸로.